자, 실수 K에 대한 복소수 얘가 있는데요. 얘가 순허수여야 된대. 자, 복소수는 기본꼴이 A 플러스 BI입니다. 얘가 실수 부분이죠. 실수고 얘가 허수 부분에서 지금 순허수란 얘기는 A가 0, 실수 부분은 반드시 0이어야 되고 허수 부분 B는 0이 아니어야 돼. 알겠지? 그 조건으로 해서 일단은 복소수가 나오면 무조건 I 있는 거, I 없는 거 구분해서 나눠줘야 됩니다. Z는 2k 플러스 2가 되고 마이너스 k의 1 마이너스 i 제곱은 1 마이너스 2i i 플러스 i 제곱이지만 마이너스 1 플러스 i 제곱은 마이너스 1이니까 그래서 얘가 없어지죠. 얘랑 얘랑 없어져서 얼마가 된다고? 마이너스 2i. 그러면 2k 플러스 2 얘, 그 다음에 플러스 2ki 얘가 누구야? 얘 실수, 얘는 허수, 그쵸? 자, 2k 플러스 2는 반드시 0이어야 됩니다. 그리고 2k는 0이 아니어야 됩니다. 2k는 마이너스 2고 k는 마이너스 1이겠군요. 그리고 k는 0이 되면 안 된다는 사실. 됐습니까? 그럼 Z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Z는 어떻게? K의 마이너스 1 얘 조건만 해주면 되네요. 그쵸? 마이너스 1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1 되면 2 마이너스 1 플러스 1 맞죠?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1 1 마이너스 i의 제곱이 되는 거죠. 그럼 뚜루루 0이고 얘는 마이너스 2i가 허수가 되겠네요. 얘 하면 아까도 똑같이 풀었죠? 1 마이너스 2i 마이너스 1에서 없어져서 마이너스 2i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